질투라도 나게 해볼까. 속상해 어떡해 너.
언니, 언니 지금 목걸이도 목걸이.
좀 더 앞으로 와서 그 포즈를 지어보자. 엘리아를 이렇게 해야 돼.
어우, 피카츄세요? 어, 피카츄. 어, 어머, 혹시 있지, 있지 나연?
안녕하세요.
아, 야, 그 선글라스 아니잖아. 야, 다른 거 빨리 써줘. 솔직히 말해. 다른 거 써주세요. 어, 와.
싫어요.
어디서 와서 이 샵, 이거 샵 어디예요?
아, 제가 이번 어제 받고 온 거예요.
와.
타투 받고 온 거예요.
와, 나도 받았는데, 타투.
아니 이거
아, 이거 보라고.
에이.
아, 뭐, 뭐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저요 왜요?
아니, 뭐 하는 사람인지 좀 궁금해요.
내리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택시기사가 내리래요. 얘 공주 택시거든요.
공주님이 공주님이 운전하시는.
근데 공주님, 삼 대 몇이세요?
네.
그 허벅지 뭐예요? 좀 중인 좀 해주세요.
왜 남의 허벅지를 쳐다보시는지.
안 돼, 이거 이거 십구 금이야.
희미 동생 민주가 나한테 언급 좀 해달라 했어.
뭘?
나한테 자기 블밍티비 나오고 싶다고. 그 이명관의 진짜 짱팬인데, 근데 이제 나보다 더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차이고, 맞아.
혜연 언니, 혜연 언니 아니야?
혜연 언니. 어우, 피카츄세요? 어, 피카츄. 어, 어머, 혹시 있지, 있지 나연? 혹시 있지 나연? 와, 머리가 야무지네. 나 머리 뭐야? 지금 나 요리사인데, 요리사? 어, 와, 공주님이다. 박경림, 너 혼자 또 튀지 마. 빨리 와. 뭉치면 죽어. 아, 뭐, 아니, 뭉치면 살아. 흩어지면 죽어. 와, 저 심층 인터뷰 시작할게요. 저기, 혹시 이런 옷을 원래 좋아하세요?
네, 즐겨 입어요.
아. <laughs> 그래, 아, 다 같이 들어가지고 혼자, 혼자 가면 죽어.
일단 우리 셀카, 셀카 찍어서 이거 좀 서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서로 뭐 해준 겁니다. 이렇게 좀 뭐 하자. 너무, 너무 물어보네. 언니 언니 인기 많아요 지금? 언니 거에?
야, 인기 많지, 주연이는.
주연 언니는 질문이 많이 없대요.
나 인기 없어. 난 인기가 없는 사람이라서 그래.
잠깐만.
추워가지고. 아, 이거 아니, 피카츄 모자 자꾸 벗겨져.
야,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 나 크로플 먹고 싶다.
크로플 진짜 먹고 싶다.
굉장히 쪽팔립니다. 지금 굉장히 쪽팔리고요.
떡볶이는 안 먹나?
그냥 가, 제발.
떡볶이랑 아, 이제 그만하자. 아, 나 지금 어묵, 어묵 하나만 사줘. 어묵, 어묵, 어묵.
어묵, 어묵, 어묵.
아, 어묵 먹고 싶대.
나 어묵 하나만 여기.
아, 그냥 가.
아, 나 어묵. 아, 얘 아무도 안 봐.
아니, 그냥 우리가 몰려다니는 게 웃긴 거야.
오늘 월드컵 응원하러 가요.
언니 괜찮았는데요. 나오니까 진짜 창피해요.
제가 좀 창피해. 창피한 사람이 그렇게 차, 창문에서 그 인사를
현재 시각 두 시 십이 분이고요. 요란하게 간다, 요란하게.
야, 차도 차도.
없는 것 같아, 벤치.
나도 없어.
밖에 안 좋고 있으면 좋은데 차라리. 음, 뜨겁게. 어머, 가서 혼자 사와, 그럼 누나.
<laughs> 인정. 호심 가서 사와요.
응.
혼자. 음. 만약에 언니들이 휴게소 갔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응. 오, 재밌다.
대박, 대박.
재밌겠다.
한번 말 걸어볼 것 같아.
진짜?
응.
어, 촬영이에요?
응, 응.
음, 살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그지, 얘네도 사람, 아, 사람이란다. 동물이긴 하니까.
응? 동물요?
그러니까 살이 있어야지. 없으면 어떡해.
얘네가 동물이야?
뭐야?
갑각류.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갑각류. 저희 점심 안 먹어서 그래요.
응. 응.
난 계속 다니면서 내가 문신토시를 한 걸 새까맣게 까먹어요. 응, 휴지도 있어.
빨간 불.
어디, 어디, 어떻게 알았냐?
그때 우리 주차 그 주유하면서 받았잖아요.
음. 보자.
내가 가족 외로 언니 차 제일 많이 탔을걸요?
아니야, 가족보다 너가 더 많이 샀어.
<laughs> 배불러.
근데 이거 입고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나 축구장에서 응원하다 배고파갖고 하는 것 같아.
맛있겠다.
가도 돼.
조개구이 알러지.
가도 돼, 가도 돼.
아, 가리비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유턴이, 유턴이 잘해주시지.
와. 어, 외고 있어. 아빠. 나, 나 지금 복잡하니까 전화 끊어.
어메, 어메. 또 오른쪽으로. 어때?
어, 어제 시간이
난 정말 화가 나 죽겠어. 내 남자 날 여자로 안 보는 걸.
아, 눈, 야, 눈 안 부끄럽니?
발견할 땐 어떻게 하면 내가
내가 사준 게 부끄러워?
헐, 명품인데?
좋겠니? 질투라도 나게 해볼까? 속상해 어떡해 널.
언니, 언니 지금 목걸이도, 목걸이도 명품이고 바지도 명품이야.
물 많이 싸오는데? 나 더워. 아, 그치, 그치. 아우, 멋지세요. 이찌세요. Wow. So cute.
Oh my god.
당신 눈동자에 비친 내가 cute.
진짜 레전드다. 아, 진짜.
와, 이거, 이거 지금 너 팔십 년대인데? 이천 년대가 아니라? 느낌이 지금 여기 풀이랑 같이 있어. 근데 <laughs>
이거 뭐야? 장영실이세요?
이거 봐봐. 이게 너무 웃겨.
<laughs>
잠깐만, 언니 지금 선글라스 혼자 지금 몇 벌이냐고.
야, 그 선글라스 아니랬잖아.
야, 빨리 벗어.
아,
야,
아니, 나 이 선글라스 내 포인트인데.
아니. 아니, 네가 네가 네 맘대로 포인트를 줘.
그 선글라스가 아니잖아.
내 머리는 내가 얼마나 마음대로 포인트를 줬는데.
야, 빨리 가자. 일단은 우리 시간 없어.
곤돌라.
줄 서서 곤돌라.
배가
야, 안 그래도, 야, 안 그래도 장이 약한 사람인데. 장이 약한 사람인데 너무한 거 아니노? 아니요. 아, 지금 이렇게 했다고.
아, 난 차라리 명관이가 나아.
나 진짜 부끄러워.
아, 빨리 해. 아무도, 아무도 네 생각 안 한다고.
부메랑.
부메랑이래.
하나, 둘, 셋.
올라가십시다.
예매, 예매해야지.
여기, 여긴가 봐.
우리만한 사람들 없다. 앞에.
꼭 있어야 된다니까.
잠시만요.
나 없으면 어떻게 살아 그래?
세 번 타는 거 다섯 명이요.
야, 박경리!
네? 네.
<laughs> 자, 이 컨셉, 오늘 컨셉, 패션 컨셉 뭔지 말해주세요.
몰라요, 나도.
<laughs> 여기 어흥 있네요. 근데 호랑이가 좀 <laughs> 이상하게 생겼어요. 호랑이 이게 어, 여기 근데 너무 좋다.
또, 또 혼자서, 또 혼자서 또 잡는다. 또 혼자서 잡는다.
너 써야지.
써야지.
아니, 머리가 이게 안 맞는다니까요.
쓰라고 그냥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이게 유, 아니 이게 유아용이어가지고 맞지가 않아요.
너 이거 빌려줘?
나 고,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네.
아, 너무 짧게 나오는데?
와, 극혐이다, 와.
멋있다.
그 포즈 아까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거 해줘. 네. 아, 빨리 해! 아무도 안 봐. 아.
정말 렌즈가 좀 더러운. 와, 선명해졌다.
나? 로제 처음인데 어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우.
예.
예.
찌장한 데 같대요.
뭐라고요?
에, 이상해요.
뭐라고요? 어머. 와.
야,
와. 어, 야, 저거 봐봐. 완전 빠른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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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왜 저렇게 빨라?
와, 진짜 빠르다.
아니야.
완전 빨라.
문 안 닫아줘, 왜?
닫아, 닫아. 예. 아, 근데 이게 광각이라서 더 많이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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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우와. 저는 경림이가 저 코디를 해줬는데 지금 배가 싫어 죽겠, 배탈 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만세하면 배가 다 보이는데 제가 배탈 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장이 약한 사람인데 말이죠.
지금 살짝살짝 배 아픈데.
로지 타면서 이거 찍고 내려 지금.
어디지?
와, 좋다.
우와, 여기 풍경.
대박이다. 풍경이 대박이다.
바다.
어, 여기 경리만 이거 한번 해줘요.
어, 경림아, 경림아. 여기 이거 해봐.
나와요?
우!
우와, 우와.
<laughs> 와, 신기하다.
야!
가자.
건데요. 시도 드리면 밑에 보이시는 정지 부분까지 빠르고 강하게 쭉 당기셔서 유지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오, 하나, 둘, 셋이구나.
왜 말을 안 들어?
들었는데? 아, 미안해요. 마음이 조금 급해서 그래.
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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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리.
벨리, 벨리 출발이야. 어. 아, 벨리야?
사진 촬영하시면 뒤따라오는 카트와 충돌할 수 있으니 절대 멈추시거나.
아, 경림아. 아, 나 조심하고 있어. 와, 오, 미쳤나봐. 야, 얘 미쳤다. 와, 와, 오, 미쳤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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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일 번.
네? 첫 문제 어떠셨어요?
별거 아니네요. 스피드가 너무 재밌어요.
아, 너무 재밌었다?
네.
첫 러- 루지.
재밌었어요.
어, 왜 이거 하나 빼셨는지?
아, 하나가 더 간지나 보여서. <laughs> 아, 이게 다리가 길어가지고. 우와! 아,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보여드릴 수가 없네. 보이나? 한 손 운전 안 돼요. 저 앞에, 저 앞에 수아랑 명관 언니 있는데 따라잡아 올게요. 코코몽, 코코몽이 언니. 명관, 명관, 명관 언니. 코코몽.
너 정말 이기적이야. 그거 하나랑 파김치 없나?
이거 파김치가 많이 안 팔더라.
파김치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두 개? 네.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아, 그 뭐,
그러면 조금 짱 저렴한 걸로, 조그만 걸로.
이거 만 아, 그래.
이, 이거 기름 나연이가 좋아하는 기름, 기름, 기름 잘잘.
이 친구랑 이 친구? 아, 이 친구 좀 더 있어 보이는데 아닌가? 이 친구? 이 친구 걸까?
아, 이거, 이거, 이거 맛있어 보여.
뭔가 느낌 좋아.
진라면 매운맛 먹고 싶다는데요?
진라면?
신라면 매운맛 아니면 신라면 매운 신라면 아니면 너구리.
열, 열.
열라면?
어, 열?
아, 열은 좀 매울 것 같아.
아니면 틈새, 틈새.
틈새 얘 절대 못 먹어.
틈새 좀 그렇고 나도.
아니면 감자면?
감자면도 맛있네.
나 미안해, 나 진짜 빵 하나 먹, 나, 나 빵 하나 먹고 싶어. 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저 혼종이야 혼종.
아, 살짝 무서울지도? 어, 둘이 커플이신가 봐요.
네.
우와, 디타, 디타 보기 좋아. 디타 보기 좋아. 혼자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혼자세요? 네. 아, 네.
강아지 안녕. 강아지 안녕. 내가 대화를 해봤는데 좋은 친구야. 내가 대화를.
강아지의 말도 일리가 있네.
그러니까 제, 제 말도 일리가 있어.
발 수산물 직탕장.
직탕. 오.
어, 되게 잘 돼 있다.
오, 돼 있다. 잘 돼 있다. 어. 야, 명란도 미친 거 아니야? 미쳐 맛있겠다.
와, 낙지적.
저거 진짜 너 조카 좋아해?
저 조카 진짜 좋아해요.
아, 난 너 진짜 좋아해.
쩔.
아, 조카 진짜 좋아하는데 너 조카 좋아해?
저 조카 진짜 좋아해요.
헐, 나도 난 너 진짜 좋아해.
죄송해요.
수아가 해삼도 먹고 싶대.
어, 여기 있네, 해삼.
해삼 이렇게 이렇게만 만 원이고 방어농어는 만 오천 원.
맛있겠다.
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숭어.
해삼 먹고 싶어요?
네, 해삼 먹고 싶어요.
해삼 좋아해요?
왜 그러세요? <laughs> 민망하게 하기.
수아는 하나 더 먹고 싶어.
아니, 이게 이거 말고 다른 회 있어요?
농어. 농어 하나?
광어고. 광어 농어 맛있나?
맛있지. 농어.
너 하나 더 주세요.
많이 사네.
이런
농어 오 킬로그램짜리 큰 거 잡았어.
많이 먹네, 우리 언니들.
많이 많이 먹네. 내가 그 어묵 사달라.
우리 막내가 먹고 싶다잖아요.
나도 막내 할래.
그래, 경림아. 맞아, 어떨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오른쪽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우리 체크인, 체크인, 여, 여러분 체크인 먼저 합시다.
이거 받으시고 고객님.
뭐 했어?
이렇게 안 했잖아요, 언니.
아니, 아니.
네. 어, 오셔서 저한테 제목 말해주세요.
진짜요?
네.
하나요, 하나.
진짜로.
가위바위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아니야, 나 들 수 있어. 여보도요, 여보도요.
따라따라따.
요즘 그런 거 아니래요.
뭔데?
두둥.
엥?
우와!
와. 네, 저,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뭐야? 대리석이야.
View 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다들 다들 멋쟁이 신발 신고 온 거 보소?
아야, 이거 인덕션이다.
아, 그거 있지 않냐?
아, 아. 이거 봐요. 우리 숙소 view예요. 버스킹도 볼 수 있고요.
와, 갈아입을까요?
네. 여기가 거실, 부엌, 방 일. 방 일의 화장실이랑, 오, 너무 좋다. 방 이.
어떻게 언제?
오, 방 이.
얼른 밥해라.
아, 네, 어머니. <laughs> 어머니가 배고프시단다. 며느라가야.
언니 뭔데요?
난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가 해야지.
형님.
이럴 때만 형님이래. 어, 너무 좋다, 진짜로. 와,
이쁘다.
아, 저 하늘이 진짜 이쁜데 이거 줌을 못하네. 나도 나도 찍어줘, 경림아.
에? 싫은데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거 어디로 가 있어요?
뒷모습.
이렇게 가 있어요?
아우, 아우.
귀여워.
야, 제대로 찍어.
언니 거기 앉아요, 명건 언니.
예!
소주 한잔 하시고 내려오세요.
아하하하하. 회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음. 야, 역시 잘 잘.
음, 맛있다.
맛있어요. 나 이거 잘 먹겠습니다.
와, 소세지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레전드야. 고기 먹었어? 네. 짱 맛있어, 짱 맛있어.
짜잔.
음. 해삼 너무 맛있다.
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느낌으로 알았지만 너무 늦었어. 난 사랑이 서로가 좋아한다면
잠깐만 잘라줄까요?
뭐?
잘라드려, 파채?
어.
아니 아니, 가, 가, 가. 아니, 언니 먹어요.
앉아, 누가.
야, 누가 꺼져.
에?
아니, 들어갔어요?
네.
아유, 죄송해라.
들어갔어요. 어때서 내가 꺼지라고 했는데. 심증 인터뷰.
아, 딱히 기분 나쁜 꺼전 아닌 것 같고요.
근데 기분 나빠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야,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춤출 거지? 자, 갑시다.
예. 예, 고구마 받는다, 고구마.
와, 고구마 받았다!
이거 언니들이 받아온.
어떻게 받았죠?
진짜 저 밑, 저기서 무대에서 진짜 무대 선배님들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고요.
한 입만.
한 입만. 앙.
뭐야?
그대의 즐거움이 되리라. 이건 뭐야?
기타요.
기타야? 기타 두 명 안 돼. 기타 두 명 안 돼.
아니, 딜렉 딜렉.
뭐야?
딜렉.
깽가리야?
트랙 트랙 깽가리야, 깽가리 깽가리.
깽가리야? 오늘 그거 입고 돌아다녔잖아요.
네.
어떠, 어땠어요?
저는 생각보다 제가 그걸 보는 입장이 아니어서 괜찮았어요.
음, 다음에도 할 것 같은데 다음에는 어떤 컨셉을 하고 싶어요?
다음에요?
네.
근데 은근 이것도 조금 부끄러울 것 같아요.
네.
유니폼 입고 돌아다니기.
하...
어, 저는 정말 창피했고요.
음, 다음 컨셉 여행을 한다면 어떤 컨셉으로 가고 싶으신지?
네. 전 살짝 그래도 사람들이 오! 저는 컨셉 여행을 왔나 보다.
봐봐. 지금 첫째가 알려주잖아.
이렇게.
<laughs> 엄마가 알려주잖아.
이렇게.
와, 마시멜로 전문가인데?
와, 야, 너 잘한다, 나연아.
뭐야? 너 요거 장, 장사해.
감사합니다.
강화도 저기 앞에 장사하면 되겠다.
진짜 잘한다. <laughs> 여기 앞에 군공원 앞에서.
그니까. 너 잘 될 것 같아. 나랑 같이 할까?
무조건 잘 될 것 같으면 같이 하자.
어, 하, 아니, 나 버리지 마. 피디님도 나 버리지 마. 블밍티비도 하, 블밍티비 구독자님도 한 입 드셔.
나 이거 먹는 거 좀.
<laughs> 이빨 나갈 뻔했어, 수아야.
그냥 쑤셔 넣었어요.
아니, 이빨. 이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했는데 많이 안 해주셔서 몇 개만. 어느 시대는 표현한 사진이에요, 우리.
그냥 컨셉이 킹 받는 거잖아.
서로 서로 킹받게 하기. 박경림은 그, 그 시기 이천 년대 어 케이씨엠.
케이씨엠.
나연이가 해줬어요.
나는 이천이 년 월드컵.
월드컵. 난 하이틴.
하이틴. 나연이는 제가 했는데 너무 순두부 같으니까 한 나연이도 한 이천 년대?
지금 컨셉 없음.
이천 년대보다 조금 더
아니거든?
그냥 구리게.
아니거든? 그리고 조수아 씨 인스타 해주래.
아, 저 인스타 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할 생각 없대요. 다섯 명.
우리가 근데 진짜 남자친구가 있었으면 이렇게 안, 못 오지.
지금 이렇게 다섯 명이 다, 다 없잖아. 야, 수아야.
왜 못 와? 올 수는 있나?
올 수는 있지.
나, 나, 난 너희가 먼저야.
아, 집이 없어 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발.
아니야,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난 너희가 먼저야.
제발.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센터에서 나올 때 누가 뭐라고 안 하던가요?
사실 아무도 못 만났어.
저희가 네, 안 마주치게 진짜 재빨리.
아무도 못 만났어. 예빈이, 예빈이 한 명 만났다.
맞아 맞아.
사진 찍어준 거. 이 사진 예빈이가 찍어줬는데.
그리고 혜란이 규리 만나고
아 맞아 맞아.
아, 혜란이 규리 만나고 리아 언니 만나고.
리아 언니 만나고.
맞아 맞아.
그렇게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네. 다섯 명 중 최고 인싸는 누구인가요? 하나, 둘, 셋!
둘이 진짜 비슷해.
이나연 씨 포인트 안, 날, 안 살게 너무 몸을 트셨자고 전해주세요.
어?
이나연, 너 김나연.
나 이나연.
근데 이거 놀랍게도 우리 팀 사람이야. 어? 리아 언니.
와.
언니 진짜 이거 너무했다.
리안이 진짜 심하다.
와, 리아 언니 나 너, 나 리아 언니 언니 그거
아니 같이 한솥밥 먹고 사는데.
와, 리안이 진짜.
한번 보여줘.
수아 선수는 의상 키워드가 뭔가요?
키워드가 있어요, 제 옷에?
몰라, 너 키워드가 뭐냐네? 아니 해주세요 한번.
피카츄요. 다들 해주는 거 보니까 수아가 너무 약할 것 같은 거예요. 수아 혼자만 예쁠 것 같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래서 저희는 컨셉이 킹받게 오는데 혼자 예쁠까봐 이제 피카츄 모자를 하나 샀어요. <laughs> 아 맞아. 귀걸이 이만한 것도 있고.
맞아, 또 쓴 적 있어.
그리고 우리 아빠가 이응 하나 보냈어요.
어.
네, 이응 하나 보냈는데 그리고 여자농구 최고 우수저 구단 사랑해요. 그러니까 금수저 돌 뭐 돌수저 아 돌수저가 아닌가?
돌수저요?
채, 여자농구 최고 우수저.
Good. 우수죠.
우수죠.
당연하지.
그리고 마지막 질문 강화도 춥죠?
마지막 질문이에요?
어 벌써 맞아. 아니 원래 이렇게 빨리 끝나지 않은데 오늘
강화도 춥습니다. 내 거 해볼까? 박경림 저게 뭐야?
아,
점점점점 물음표.
야, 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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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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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아 익명이야 익명.
야, 익명이야. 왜 그래?
아니, 누군데?
최고의 스타일리스트 김나연.
예.
다음 신발 정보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옷은 좀 킹받는 거여가지고 신발은 저희끼리 야 신발은 그냥 자기 거 그냥 신고 가자 해서 다 같이 덩크를 신었는데 경림이가 고무신 같은 거를
나 사카이.
야, 이거 보여드려. 아 보여드릴게요.
근데
어? 산 거야.
참고로 벌,
무슨 신발이야?
그 소야 어플 보고 있지?
벌칙 아니고 자기가 올 때부터 신고 왔어요.
어플 보고 사, 나온 거야, 나온 신발.
이런 이 신발 슬리퍼 신고 온 거예요.
유행한데 이게 신발. 뮬이란데 이거 유명한데 유행한데.
그래서 어, 벌칙 아닙니다. 자기가 신고 온 겁니다.
본인이 신은 거야.
여행 계획은 어느 분이 짜시나요? 저희는 진짜 무계획으로 왔고요.
아니 아니 그것도 얘가 제이인데 제이 역할을 안 해내.
아 진짜 웃긴 게 괜히 멋있어 보이니까 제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내 생각에
해명해 주시죠.
해명해 주시죠. 해명해 주시죠.
오늘의 티엠아이. 나 양갈래 했었어요.
아.
음.
저 아까 휴게소에서 그거 어묵 먹고 싶어서 사달랬는데 애들이 안 사줬어요. 저 먹고 싶은 안 사줬. 그래서 근데 이제 차에 와서
어, 여, 여보세요?
함. 잘 잤어.
잘 잤어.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자, 경리 언니.
경림아 말해봐. 오늘의 경림이 티엠아이를 들어볼게요.
아, 저 없어요.
준비 시작. 아, 하나씩 말해야 돼.
아, 없어요, 없어요. 하나씩이요?
하나씩 말해야 돼.
알겠어요. 아니 제가 아까 저 휴게소를 자!
응. 어, 잠시만. 나 이거 꿈에서 봤어. 나, 어머. <laughs> 나 이거 꿈에서 봤어.
아니 언니, 코 이거나 떼버리게.
어? 뭐?
아니 저
끝. 자, 수업.
네.
진짜 최고다.
대박.
야.
어, 이제 박수 박수.
자, 수업.
쏴.
저희가 진짜 최애 커피가 있는데 숙소 옆에 백화점에 최애 커피가 있는데 그거 저희들 하나씩 마시라고 사줬어요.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역시 막내.
진짜 참 맛있네.
아니, 언니들이 항상 막내라고 먹을 거 많이 사주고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거예요.
뭐야? 왜 화내 근데?
살짝 그러네요.
아.
저도 그런 거예요.
왜 화를 내시는지 전 조금 궁금해요. 뭘 먹어야 지연이처럼 예뻐지나요?
살짝 이게 타고나야 되는 것도 좀 있고요.
슬립, 슬립.
아니잖아. <laughs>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찍는 건 아니잖아.
이 언니도 일어나자.
안 될 것 같아.